서산 롯데마트 5분 거리 야산 아래 소형주택 매물 안내해드립니다. 저수지 조망에 전세 매매 가능합니다. 1억 원대로 안내해드리는 오늘 주택 영상 끝까지 보시고 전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매물 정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대지 1필지 면적만 약 61평, 그리고 주택은 19평입니다. 크지 않은 주택이고요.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2층 주택, 남동향으로 향이 참 좋습니다. 거실 조망으로 저수지 view가 확 내다보이는 view고요. 생산관리지역 내 위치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매물은 서산 롯데마트에서 약 자차로 5분 거리, 시내 편의시설도 5분에서 10분이면 충분합니다. 청정한 야산 아래 위치해 있는 마을로 저수지 조망이 좋고 산책로도 멋집니다. 전세 매매 가능한 매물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산대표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서산 롯데마트에서 자차로 약 5분 거리에 위치한 편리한 시내 생활권이 있는 소형주택 매물 안내해드립니다. 후면에는 나지막한 야산이고요. 전면에 저수지 조망이 멋진 남동향의 2층 집 소형주택 매물입니다. 오늘 매물 전세 매매 동시에 진행합니다. 영상 후반에 전세가, 매매가 잘 표기해 두었습니다. 확인해 보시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청정한 야산 아래에 저수지 조망이 있는 남동향의 소형주택 매물입니다. 단지 내 주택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전면이 영상에서 보시듯이 넓고 풍족하게 물이 많은 저수지 조망이 확 보이는 view입니다. 저수지 산책로가 잘 조성이 되어 있고요. 낚시터 이용이 가능합니다. 민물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 바로 이 낚시터 이용이 가능합니다. 시내버스까지도 500m, 시내 근거리에 있는 편리한 교통생활권 영상으로 조금 더 자세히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주택 외부의 모습입니다. 주차 2대 정도 가능하고요. 텃밭도 자그마하게 가능합니다. 단지 외부로는 진입로가 6m로 형성이 되어 있어서 주차도 외부에 또 몇 대 가능하고요. 자, 안쪽으로 본격적으로 진입해 보겠습니다. 마당은 주차장 또는 다른 공간으로 이용도 가능하고요. 조그맣게 텃밭도 있는데 주택은 2017년 1월 10일 준공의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다소 수리는 좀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생활하시는데 크게 지장은 없습니다. 주택 전면 부분 그리고 테라스 부분, 자, 측면까지 돌아봐 드리는데 이 부분이 바로 텃밭입니다. 크지는 않지만 텃밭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 다소 만들어져 있으니까요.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전면은 멀리 저수지 조망이 펼쳐지는 곳으로 남동향입니다. 오늘 매물 전세, 매매 모두 가능합니다. 임대인분, 그러니까 매도인분은 매매를 조금 더 빠르게 진행되기를 희망하시는데요. 전세도 가능하니까 전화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조금 깔끔하게 정비하면 생활하시는데 크게 무리함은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내부 확인해 봐 드릴게요. 1층과 2층 구조로 되어 있는데 내부는 크지는 않은 구조입니다. 그러나 알뜰살뜰한 구조로 내부 확인해 보시듯이 모든 살림들 다 들어갈 수 있을 정도입니다. 1층으로 들어가시면 거실과 안방, 주방이 이어지는데요. 바로 주방 모습입니다. 주방과 그리고 안방, 테라스까지 있고요. 에어컨은 설치 미리 되어 있습니다. 자, 1층 방입니다. 1층 방의 모습 확인해 봐 드릴 수가 있습니다. 방은 모두 1층과 2층 두 개입니다. 욕실도 두 개고요. 그리고 거실 모습, 그리고 베란다 모습까지 보여드렸고 멀리 저수지 조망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 쭉 보시면요. 거실 기준으로 남동향이고 주방까지 이어집니다. 크지는 않은 구조입니다. 1층과 2층이 약 19평인데 그래도 내실 있는 구조예요. 큰 냉장고와 그리고 다용도실에 들어가면 세탁기, 건조기까지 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공간도 김치냉장고 한 대 정도 놓을 수 있겠네요. 자, 1층 모습 보여드렸고요. 1층 면적은 약 12평 정도 됩니다. 욕실입니다. 1층의 욕실은 좌측과 우측으로 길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좌측은 변기, 우측은 바로 샤워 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욕실은 또 2층에도 있습니다. 자, 1층 모습 보여드렸고요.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2층 올라가시면 방이 하나, 그리고 욕실, 그리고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 바로 이 공간이 방이에요. 에어컨 한 대 시설되어 있고 욕실이 별도로 있습니다. 1층과 2층에 욕실이 각각 별도로 있기 때문에 이용하시기 편리할 듯 보이네요. 자, 1층 보셨고 2층에 테라스 공간입니다. 테라스 공간인데요. 테라스 공간은 2층 옥상의 확장형 공간입니다. 활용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통화량이 많기 때문에 전화를 못 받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문자로 연락 주시면 꼭 답변해 드립니다.
전세와 매매 동시에 진행하는 서산 시내 근거리에 있는 소형주택 매물 안내해드렸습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 서산대표 공인중개사였습니다.